잠깐만, 지금 동영상 눌러버렸어요. 잠깐만 다시.
야, 이거, 이거, 비슷하게 담배가 있어, 담배가. 담배를 물고 해야 되네.
형 담배 피우면서 하려면 그거 일단은 그거 그 야, 랜딩 중. 자, 포항권 엔에스 스텝을 맡고 계신 김현석 프로님입니다. 랜딩 중입니다. 자, 엔에스 스텝이신데 샤크 가방을 메고 있는 그, 그, 외도, 외도를 지금.
왜도?
보통 샤크 가방 하고 있으면 장갑은 오세아 같은 거 그런 거 끼던데. 우와, 오세아 장갑 꼈다. 와, 씨. 보, 신발은 뭐 블랙야크 아니에요, 또. 이거 블랙, 엔에스, 엔에스 스텝, 엔에스 스텝이면 엔에스, 엔에스 신발까지 착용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올라왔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보통 이게 촬영할 때 형의 그, 그, 형의 그 인물에 포커스가 가는 게 아니라 형의 신발에 포커스가 많이 가거든요. 아니, 엔에스, 엔에스 메탈 써야지 샤크 메탈을 써가지고 이거 자동 액션 메탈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 엔에스 스텝이신데 지금, 지금 신발,
야, 엔에스 메탈 안 나와. 왜 그래?
엔에스 신발도 안 신고.
아, 장갑은 이번에 신형 나와. 겨울에. 대강 들어가.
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털리겠다. 잠깐, 힘이 안 빠졌어요. 와, 씨, 이거. 이게 제가 이거 줄을 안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을 때 고기가 털면 작살이 빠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됐어요. 야, 이거 샤크 메탈. 야, 샤, 샤크 가방에 샤크 메탈. 엔에스 스텝이십니다, 지금. 일단은, <laughs> 지금, 저는 스펙만 말하는 겁니다. 다른 의도는 없고, 자, 잡으신 스펙을, 지금 샤크 가방을 메고 잡으셨거든요. 샤크 가방에 그, 그 집중력 플러스 오 그 스킬이 있거든요. 지금 그 샤크 가방에 그 스킬빨로 지금 집중력을 올려가지고 샤크 메탈로 무기. 야, 예.
아니, 이미 걸레가 됐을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또 끊는다, 또.
됐지.
<laughs>
오케이.
고마워.
야, 샤크 메탈. 저게 자동 액션 메탈이거든요. 엔에스 스텝이신데.
와, 발 부러졌어.
와. 야.
고마워. 바늘까지 부러뜨려주고. <laughs>
봤죠? 이게 바로 큰형님의 실력입니다. 이게 바로 카리스마 아니겠습니까? 삼십구 년생 우리 큰형님 김영두, 김영두 조사, 우리 큰형님의 이 실력입니다. 이게 바로. 잠깐만. 야, 이거. 예? 드, 드롭봉, 드롭봉 하죠? 예, 드롭봉. 야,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지만 크지도 않지만 작지도 않은 크기입니다. 자, 김현석 프로님, 엔에스 스텝을, 포항권 엔에스 스텝을 맡고 계신, 자, 김현석 프로님 랜딩 중입니다. 아,
아, 온다. 슬슬 보인다. 아가리 쫙 끌리나.
오, 오, 씨알 괜찮다. 야, 씨알 괜찮은데요? 잠깐만요. 우와, 괜찮다, 괜찮다. 씨알 괜찮다. 야, 괜찮다, 씨알 괜찮다. 형, 지금 롱, 동영상 이거 촬영 중에 형 이거 만약에, 만약에 놓치면 알죠? 형의 그 랜딩 실력이 지금 만천하에 드러나는 거 알죠? 이거 털리면 형 완전히 태극권을 하나도 못하는 사람으로 간주돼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다 실망하게 되는데요. 형, 형 이거 절대 털리면 안 되는데요. 형 수면에서, 우와, 우와, 방금 멋졌다. 형 그거 salty가 진짜 진짜 드래금 진짜 안 나오는데, 이 salty가 드래금 안 나오는 게 드래금이 났다는 거는, 와, 진짜 드랙 그 릴의 수명이 지금 많이 줄은 것 같은데. 와, 야, salty가 그게 어떻게 드래금을 나게, 나게 만들지? 그 진짜 소리 안 나잖아요. 와, 야, 형 이거 털리면 알죠 지금? 이거 털리면 무조건 무조건 그건데요. 이게 지금 랜딩 하던 사람의 그 태극권 실력이 만천하에 들은. 형, 저는 형의 랜딩 실력이라, 형의 랜딩 실력,
자, 왔어, 왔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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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찍어.
형의 랜딩 실력이라고 안 했어요. 형의 랜딩 실력이라 그러면 형이 자존심 상하겠지만 형의 태극권 실력이라고 했잖아요. 태극권은 형의 자존심을 끌진 않으면서도 끌, 끌, 끌 수도 있을.
아, 쓰러질 것 같아. 에너지 다 빠졌어.
야, 크다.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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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형, 근데 올리는 순간 형 샤크 메탈, 자동 액션 메탈이. 야, 이거. 랜딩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잘렸다.
빠졌어요.
잘렸어, 나는.
잘렸지만, 잘렸지만 그것도 이제 이연걸의 그 태극권에서 보면 잘리지 않는 그 스킬도 어딘가에 있을 텐데, 그 잘렸다는 거는 뭔가.
오, 그 사이즈 된, 사이즈 된가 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랜딩 할 때는 그 약간 피해 주셔서 고마워요. 이게, 어, 우와, 잠깐만. 잠깐만. 방금, 바, 방금 봤어요? 로드? 로드 막 이렇게 제껴지는 거? 야, 야, 야.
야, 아까보다 작은데 왜 이렇게 힘드나?
낭심에다가 로드 끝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낭심을 파괴하면서 랜딩을 즐기시는, 이게 남성성을 포기하면서 랜딩하고 있, 있습니다. 와, 남성성, 방, 방금 보죠. 낭심에 지금, 낭심을 가격하면서도 랜딩이 엄청난, 이야, 이야, 야, 남성 호르몬을 포기하면서 고기에 집중을 하시다니. 이야, 오케이. 야, 야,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니,
랜딩 중
빠졌어요.
빠졌어요? 야, 이거 참네.
그래 걸리는가 봐.
야,
아, 물었, 물었다가 터졌네.
그래도 랜딩 어느 정도 하고 있었잖아요. 이거 잔소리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 태극권 시리즈 중에서 이연걸 거를 진짜 있잖아요. 다시 한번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이를 좀 더 열어줄까? 아, 이거 드랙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양쪽에 다른 분들이 좀 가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극권 하기에는 공간이, 예. 뭐 무에타이, 무에타이 뭐 니, knee kick이랑 엘보 깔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게 태극권이라 하면 반원을 많이 그려야 되는데 양쪽에 좁으니까 지금 반원 하-, 그런 그 랜딩 자세가 안 나왔거든요. 좁, 좁은 것 때문에 놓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성공할게.
예, 일단은 이게 잔소리가 큰형님이네, 큰형님. 우리 큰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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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맨 이런 거만 걸려.
그래도 지금 주변 분들이 엄청, 엄청 지금 혜택 보는 것 같아요. 집어가 무진장하게 되니까, 사정없이 땡기니까, 주변에 고기들을 많이, 많이, 아, 지금 뒤에, 뒤에 인원이 딸리니까 앞에처럼 히트 소식이 별로 없어요. 앞쪽이 지금 쏠려 있어요.
응.
나이스, 나이스.
어? 왔다, 왔다. 잠깐만. 오! 와! 잠깐만, 잠깐만. 오. 야, 그래도 저거 마트에서,
오셔.
와, 저 돈, 현금을, 현금을 그냥, 현금을 바다에다가 그냥 완전히 패대기 친 거랑 다름없는데. 현금을 그냥. 지금 여자분, 여자분과 지금 대화, 기, 깊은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일단, 일단은 저, 저 입에 있는 거는요, 막대사탕입니다. 절대 담배가 아닙니다. 지금 화면상에 뭐 연기 같은 게 나온 것 같지만, 지금 날씨가 쌀쌀해서 입에서 그거 수증기가 나오는 것 뿐이지, 저 입에 있는 거는요, 막대사탕이지 절대 담배가 아닙니다. 저게 담배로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저 담배, 담배 모양으로 생긴 막대사탕이지, 저 레, 랜딩, 랜딩 중에 설마 뭐 담배 피면서 낚시하고 그러는 거 없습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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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넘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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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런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이게 청소년들이 봤을 때 따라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담배 피는 장면은 요즘 영화에서도 십구 금, 십구 금에 이게, 그리고 지금 방금 놓친 건요, 방금 떠들어서 그래요. 수면에 고기가 다 왔을 때 떠들면요, 고기가 놀라서 있느니까 째거든요. 지금 세 바퀴만 감았는데 메탈이 떠는 순간 이거는 떠든 사람 잘못인데 누가 떠들었어요?
아, 이게 잘린다, 이게.
이게 수면에서 고기가 다 올랐을 때는 조용해야 된다. 숨소리도 내지 말아야.